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르라! 오르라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알리스타 간다 임마. 나만 믿어 친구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케이 우리 팀들! 나만 간다. 나만 믿어. 이 알리스타, 이 젤리스타 말이야. 끊기겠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!
더블
오케이! 슈퍼 알리 올리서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케이, 안 한다, 안 한다. 빼, 빼. 간만 봐. 미드 밀어. 바론만 막아라. 간 보고 있을게. 오케이, 바론 극딜. 좋아. 절대 싸면 안 돼. 랭가 굶겼어! 픽서야! 버거킹! 내가 다 맞는다. 모든 스킬. 알리 궁이야. 하이드 안 돼! 오케이. 알리가 모든 스킬을 대신 맞아줄 거야. 오케이! 꼬챙이 살인마!
학살 중입니다.
완벽한 오더였죠. 내가 모든 스킬을 맞아준다. 내가 밀게.
학살 중입니다.
오케이, 스틸 안 당했고. 오케이! 잘랐어! 랜두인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게 바로 알리식 이니시죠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게임 끝났다.
적의 억제기를 파괴.
제 주스키인 더블유 점멸 Q입니다. 제 주스키 중에 하나 스킬이야. 더블유큐 점멸. 이게 바로 젤리식 스타, 젤리식 알리스타 이니시입니다.
파괴했습니다.
제대로 보셨나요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